까악. 새벽 일 시 이십 분. 도쿄 세타가야. 한 집에서 들려온 비명소리. 피로 물든 거실. 살해된 네 명의 가족. 열려있는 냉장고. 식탁 위 놓인 아이스크림 껍질. 일본을 뒤흔든 최악의 미제 사건. 세타가야 일가 살인사건입니다. 이천 년 십이월 삼십일 밤. 도쿄 세타가야구 가미소시가야의 단독주택. 그 집엔 평범한 네 가족이 살고 있었습니다. 아버지 미야자와 미키오, 어머니 야스코, 그리고 아이들 니나와 레. 범인은 창문을 깨고 침입했습니다. 먼저 여섯 살 아들 레이를 목 졸라 죽였습니다. 그리고 소리를 듣고 달려온 아버지는 부엌에서 수차례 칼에 찔렸습니다. 어머니와 딸은 방으로 도망쳤지만 끝내 그에게 잡혔습니다. 그날 밤 가족 모두는 단 한 명도 살아남지 못했죠. 하지만 진짜 이상한 건 그 다음입니다. 범인은 도망치지 않았습니다. 오히려 집 안에서 하룻밤을 보냈습니다. 냉장고를 열고 아이스크림을 먹고 멜론을 꺼내 홍차를 마셨습니다. 그리고 컴퓨터를 켜고 인터넷에 접속했습니다. 심지어 화장실까지 사용했습니다. 그는 마치 그 집의 주인처럼 행동했습니다. 현장에 엄청난 양의 증거가 남아있었습니다. 피 지문, 신발 자국, 옷, 가방, 흉기까지. 경찰은 디엔에이를 확보했지만 어떤 데이터베이스와도 일치하지 않았습니다. 범인이 입은 점퍼는 한국에서만 팔던 제품. 그의 가방은 미국 군용 브랜드였습니다. 일본, 한국, 미국, 그는 대체 누구였을까요? 이십오 년이 지난 지금도 그 집은 그대로 남아있습니다. 창문은 봉인됐고 내부엔 당시의 흔적이 그대로 멈춰 있습니다. 주민들은 그 집 앞을 피해서 걸어갑니다. 밤마다 창문에서 불빛이 새어나온다는 소문까지 있죠.